첫 번째 실험의 준비물은 5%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 5% 염산, 그리고 피펫, 만능 지시약, 홈판, 디지털 온도계, 그리고 유리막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실험을 시작하기 전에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과 염산의 온도를 측정을 하겠습니다. 네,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의 온도, 네. 용액이 묻어있는 온도계를 사용한 후에는 반드시 세척을 한 후 깨끗하게 닦아서 다른 용액에 넣도록 합니다. 네, 깨끗하게 씻은 온도계를 이번에는 염산에 넣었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홈판에 A, B, C, D, E로 표시를 해놨고요. A에다가는 염산 2ml와 염산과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을 넣은 후 유리막대로 저어줍니다. 그리고 나서 온도를 측정해 줍니다.
다음 홈판 B에 염산 4ml와 수산화 나트륨 8ml를 취해서 넣습니다. 또 유리막대를 깨끗하게 씻어서 말린 후에 B에 있는 용액들을 섞어줍니다. 그리고 또 깨끗하게 씻어서 말렸던 온도계를 또 B 용액에 넣어서 온도를 측정해줍니다. 계속 올라가요. 25.4, 25.4,
25.4?
25.5. 자, 이번에는 홈판 C에다 염산 6ml와 수산화 나트륨 6ml를 넣습니다. 네, 그리고 깨끗하게 씻어서 말렸던 유리막대로 용액 C를 저어줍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씻어서 말렸던 온도계를 용액 속에 넣어서 온도를 측정합니다. 오, 막 올라가, 막 올라가.
자, 이번에는 홈판 D에 염산 8ml 그리고 수산화 나트륨 4ml를 취해서 넣습니다. 네, 이번에도 약간 깨끗하게 씻어서 말렸던 유리막대로 용액을 잘 저어줍니다. 네, 깨끗하게 씻어서 말렸던 온도계로 용액 D의 온도를 측정해 줍니다. 자, 이번에는 홈판 2에 염산 10ml와 수산화 나트륨 2ml를 넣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씻어서 말렸던 유리막대로 용액 2를 저어줍니다. 그리고 온도계로 용액 2의 온도를 측정해 줍니다. 이번에는 각각의 홈판에 만능지 시약을 두 방울 정도씩 떨어뜨려 주고 색깔 변화를 관찰합니다.
두 번째 실험의 준비물은 수산화 나트륨, 증류수, 드라이아이스, 그리고 BTB 용액, 그리고 메스 실린더, weighing dish, 전자저울이 있습니다. 자, 먼저 weighing dish를 이용을 해서 수산화 나트륨 2g을 저울로 측정합니다. 300ml의 증류수가 담겨있는 비커에다가 이 수산화 나트륨 2g을 넣어서 녹입니다. 네, 수산화 나트륨 수용액에 BTB를 떨어뜨려 줍니다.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네. 용액을 유리막대로 잘 저어준 뒤에 메스 실린더로 옮겨줍니다. 네, 여기에 드라이아이스를 넣고 색깔이 어떻게 변해가는지를 관찰을 해봅시다.